어쩐지 김민희가이미결혼한홍상수에게그렇게충실한이유는 그가다른사람들과비교할수없는세가지장점을가지고있기때문입니다. 2015년 기혼 감독 홍상수와 여신급 배우 김민희가 불륜 관계에 빠지며 세상이 떠들썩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두 사람이 지금까지도 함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홍상수는 아직 이혼하지 않았지만 43세의 김민희는 그에게 아이까지 낳았습니다. 그녀는 왜 온갖 비난에도 불구하고 홍상수를 따르는 걸까요? 첫째, 홍상수는 그녀를 위해 맞춤형 여주인공 역할을 만들어주어 국제적인 상을 수상하게 했습니다. 둘째, 촬영 현장에서 김민희에게 충분한 자유와 존중을 주었습니다. 셋째, 그는 늘 그녀의 가장 든든한 지지자였으며 어려운 시기에도 곁에서 함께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녀가 진정한 사랑을 따랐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경력을